눈의 여왕. 옛날 옛날 한 악마에게 아름다운 것을 모두 밉게 보이게 하는 이상한 거울이 하나 있었어요. 악마는 거울을 여러 가지 물건을 비춰보면 재미있어 했어요. 하느님은 이 거울에 비추면 어떻게 보일까? 어느 날 악마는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고 몰래 하느님을 비추었어요. 그 순간 거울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어요. 그런데 그 깨진 거울 조각들이 인간 세상으로 떨어졌어요. 그 거울 조각에 가슴이 지리면 그 사람의 눈에는 모든 것이 나쁘게 보였어요. 인간 세상에 카일라라는 남자아이와 게다라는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. 카일라와 겔다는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놓고 장미도 키우고 그림책도 보면서 늘 사이좋게 놀았습니다. 겔다와 나란히 앉아 하늘을 쳐다보고 있던 카이가 말했어요. 겔다야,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이상한 것들이 떨어지고 있어. 그러더니 카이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어요. 아야, 눈이란 가슴이 뭔가에 찔린 것 같아. 게다가, 겔다가 노, 놀라서 다가왔어요. 카이, 괜찮니? 왜 그래? 시끄러워, 저리 가. 카이는 갑자기 다른 사람처럼 걸치게 변했어요. 카이는 겔다와 함께 키웠던 장미도 뽑아버렸어요. 그만해, 카이. 왜 그러니?
에이, 벌레 먹는 장미가 뭔가 좋다고 그래. 카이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더니 다시는 게다와 놀지 않았어요. 어느새 겨우, 겨울이 찾아왔습니다. 어느 날 혼자서 썰매를 타고 있는 카이 앞에 하얀 옷을 입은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났어요. 여인은 미소 띤 얼굴로 카이를 바라보았습니다. 썰매는 엄청난 속도로 달려 순식간에 마을을 벗어났습니다. 이 여인은 눈의
여왕이었지요.
여왕이었지요.
여왕이었어요.
여왕이었어요. 썰매가 너무 빨리 달리자 카이는 무서웠어요. 그러자 눈의 여왕은 카이에게 미소를 지으며 자기 썰매로 옮겨 타라고 옮겨 타라고 했어요. 눈이, 눈의 여왕은 카이를 태운 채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.